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들려요? 난 내 목소리 안 들려. Hi. 중대도 같이 왔어요. 중대도. 우리 김재원님, 100만 유튜버, 레진코믹스 작가님, 박진님, 그리고 지영, <laughs> 내가 좋아하는 지영. 여기 시청자분들도 다 계시는데, 여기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laughs> <laughs> 다 이렇게 돼 있어. <laughs> 안녕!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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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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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이제 먹이 던져주면은 우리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가까운 곳에. 일로 와! 아, 진짜, 씨. 아니, 있잖아. 우리가 홈플러스 있다가 내려왔는데 횡단보도에서 어떤 사람이 알아본 거야. 근데 나도 알아보고 얘도 알아봐가지고 내 사인을 해달라고 내 사인 해줬지. 얘도 안 받아요? 이러니까 사인이 없다는 거야.
아니 긍정이 세 글자 적을 바에 안 해주는 게 낫지.
아니, 뭘 안 해주기나? 그 사람은 너 알고 있는데. 카트라이더 와이드 화면 지원 안 돼가지고 좌우 공백 남은 거 보여? 이런 씨 갓겜. 눈쟁이님!
안녕하세요. 마이크 이건가요?
네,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왜요? 마이크 여기 있잖아.
그렇게 같이 해주는 거야.
<laughs> 이따가 눈쟁이님도 할 거예요. 딱 오십시오. 알았죠? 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이거 하나만 가렸거든? 나머지는 백미러도 꺼져 있고 이름도 꺼져 있어. 이거면 충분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지영 먼저 와주세요. 자, 먼저 와주시고, 자, 헤드셋 한번 쓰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들린대요. 잘 들린대.
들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목표는 7명을 10분 안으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 30초 뒤에.
30초? 오케이, 오케이.
네, 30초 뒤에.
잘 숨어보세요. 잡히면 죽습니다. 시작합니다.
형 7명 찾아, 7명.
뭐야, 뭐야, 뭐야. 아, 찾는 거지?
네. 터치를 해야 돼, 터치.
이런 데도 있을 수 있어요.
터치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쓰레기통 뒤도 잘 봐야 돼요. 뭐야, 뭐야, 뭐야.
한 명.
뭐야, 이거?
뭐야, 신했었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아니에요?
맞아.
아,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6명.
여기 있죠.
5명.
아니, 왜 카트 안 타고 걸어 다녀요?
요즘에 기술이 발달돼가지고.
아.
자, 그럼 5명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
뭐야? 뭐야, 저거.
아니, 뭐야?
만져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저 운전 잘하거든요. 오케이.
오.
아, 뭐야, 이거? 이거 엔진 버그 아니야? 오케이, 다시. 아, 잘 가네. 아이고, 침수사가 돼버렸어요. 감가가 좀 있겠네요.
아, 이거 가격 떨어지겠네.
네. 자, 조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4명 남았죠, 이제?
뭐야?
3명은 찾은 거예요.
어?
3명은 찾은 거 이제 4명 남았어요.
뭐야, 한 바퀴 돌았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내가 못 찾았다는 거요?
자, 형이 다시 돌아보세요.
잠깐만.
시간은 10분까지입니다.
뭐, 어딨어? 아, 이거 숨을 데가 없는데? 잠깐만.
4명.
아하! 아, 뭐야, 여기.
여기 어디 있었어?
여기 있네.
자, 이제 2명 남았어, 2명.
나가세요, 나가세요.
형 뒤에 사진 한번 봐줘요, 로드마니.
응?
로드마니 얼굴 한번 봐줘요. 뒤에 가봐요. 그 로드마니가 사람이에요, 사람.
예. 아, 그래요? 아니, 뭐야, 이거? 누구야?
운영자입니다.
아, 운영자님이세요?
박수. 네.
어쩐지. 오케이.
야, 저 사람 뭐하고 살까?
네, 몇 명 남았죠?
2명 남았어요.
2명.
영숙 씨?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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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명.
좋아요. 한 명.
1명.
어디 있지?
2명.
있었어? 나도 못 봤는데?
나 봤어.
아니, 안 보여. 왜, 뭐야, 어디 있어?
아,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저도 못 찾겠어요. 나도 못 찾겠어요.
아, 그래요? 아유, 어디 있는 거지? 아, 이제 더 이상 숨을 데가 없는데?
자, 5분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상하다. 아니, 도저히 못 찾겠는데?
네, 10분까지 찾는 거고요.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아니, 안 보이는데? 뒤로 가야겠어. 뒤로 가면은, 아, 이 사람들 이것만 하나 봐. 어? 카트 숨기는 거.
아, 한 명인데요.
어? 없는데?
힌트를 주자면 형이 아까 갔던 데예요.
내가 갔던 데라고?
갔던 데 숨어있어. 나 봤어.
아, 그래? 여긴가? 어!
와, 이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 찾았다.
다 찾았나요? 아, 성공!
다 찾았고, 이제 1등 들어가 주면 돼요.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오케이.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저희가 10분 안에 찾아서 상품을 드리거든요. 자, 건강한 하루 되세요.
네. 아, 미네랄 워터.
니 거야, 이거.
그러면은 두 번째 스트리머 김재원! 김재원! 자, 우리 100만 유튜버 김재원.
아, 뭐야, 내 목소리 들어가요? 네, 안녕하세요. 왜 이래, 이거? 이거 바로 하면 되는 건가요?
게임을 시작하고 30초 뒤에 출발을 하시면 되고요. 7명을 그냥 찾으면 되는 거예요. 네, 아주 간단하죠? 자, 10분 안으로 성공을 하시면은 상품 하나 드려요.
네. 레디! 레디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포스트잇 붙여져 있는 거 가리는 거? 카트가 아닌데요, 쟤는?
자, 28초 안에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현입니다. 네, 유튜브에서 종합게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지마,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형독님의 노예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10초가 남았는데요. 10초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인생을 살면서 10초라는 시간은 정말 소중한 시간인데요. 저는 지금 20초라는 시간에 정말 쓸데없이 허비하고 있어요.
출발!
아, 출발. 아, 일단 이게 드리프트예요. 자, 일단은 이런 데 보면은 다 뻔한 데 있어요. 이런 데. 오, 진짜 있네? <laughs>
와. 자, 건드려야 돼, 건드려. 오케이.
자, 이러면 한 명 잡은 거죠. 간단하죠? 아, 여기야. 진짜 있네요. 자, 이런 거 잘 봐주고. 내가 숨는 데 생각하고 찾으면 됩니다. 오, 일단 카트 잘해요. 이렇게 한 번씩 봐주고.
아, 역시 전략적이야.
자, 이런데 뒤에 또 있겠죠? 아! 아! 아, 그래야죠.
자, 5명.
자! 아, 좋아요.
4명, 4명.
간차 잘하죠, 이 정도면.
4명 남았어요.
4명, 4명, 오케이, 오케이. 몇 분까지죠?
10분.
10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여유있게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뭐. 대충 뭐.
와, 너무 어렵다.
아, 여유.
<laughs> 뭐, 이 정도 간단하죠.
뭐야, 저거.
3명.
네, 3명. 쟤는 뭐죠? 립 서비스인가?
숨을 수가 없어.
자, 한번. 한 바퀴 돌았는데 몇 명 남았죠?
3명?
3명 못 찾았네? 그러네?
바퀴가 돌았는데 3명이 남았어요.
이제부터 조금 진지하게 이렇게 뒤로 가면서 상대가 어디, 뭐지? 오, 뭐예요, 쟤? 이렇게 잘 빨라. <laughs> 갑시다. 여기서, 이거 따로 있나 보다, 어디. 뭐야? 왜 웃어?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 다행이네요. 이거 카트라이더 맞죠? 저거 옛날에 그 나루토에서 본 적이 있는데,
맞아, 맞아. 자, 2명.
<laughs> 화나셨나 보다. 한 명 남았죠? 두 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명이요.
제가 눈 깔아서, 어디 보자. 일단은 제가 여기 좀, 뭐예요, 쟨?
아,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암하게 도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애들이 카트가 차를 안 타고 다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조금 답답하네요, 여러분들. 아, 저
엄청 잘 들린대요.
카트 잘합니다.
야, 아,
아, 자, 갑자기 카트 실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여기는 패배자들인가요, 패배자들? 아, 끄덕끄덕하고 있네요, 패배자들이라고. 아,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죠, 생각해보니까.
2명 남았어, 2명.
아, 내 카트 뽕기 치하고 있으면 안 돼요. 생각해보니까. 한번 제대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면 형독님이 벌칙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죠?
와, 빨리 하세요, 빨리. 빨리 합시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아니, 시간, 왜 내가 치네.
자,
있어요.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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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 한 명.
오, 있었구나.
네.
오케이. 한 명, 한 명.
자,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김재원! 김재원! 어디 가요?
마르세요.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 잘하죠?
와, 잘한다. 이제 앞으로.
<laughs> 어디 계시죠, 이제? 마지막 여기에 있을 거야, 아마. 여기 없으면 안 돼.
역시, 역시 뭔가 달라.
한 명 남았지?
한 명.
시간 너무 많이 남았는데 좀 쉬다 오세요.
아, 1분 남았네, 1분.
네, 1분 남았을 때 오세요.
여기 가면 안 되는데? 하나, 두 마리, 넉삼, 너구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한 마리가 없네요? 아니, 여기 숨어있는 거 아니야? 얘인가?
어?
얘 뭐야?
일단 쳐봐요.
잠깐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나까지 일곱 마리. 얘 뭐요? <laughs> 얘 뭐요? 얘 뭐하는 놈이요?
여기 광고 모델, 여기, 여기.
아. <laughs> 얘 뭔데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겨?
광고 모델.
<laughs> 자, 10초 남았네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아.
자, 이제 들어가주세요.
가자.
5분 40초 만에 찾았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